세상 속의 제자도 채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활기찬 새 아침입니다. 오늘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삼백육십오 묵상집, 벌써 쉰다섯 번째 날이네요. 마음이 흐트러질 때라는 주제로 함께 잠깐 묵상 나눠볼까 합니다. 오늘 이야기의 핵심 구절이죠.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인데요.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. 나는 그를 좋아한다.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. 이 말씀 일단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혹시 그런 경험 없으세요? 뭔가 되게 중요한 일에 딱 집중해야 하는데 어, 자꾸 다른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오거나 뭐 다른 일에 마음이 팔렸던 경험이요. 오늘 이야기가 바로 그럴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하는지 아, 그 방향을 좀 알려주는 것 같아요. 같이 한번 풀어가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오늘 묵상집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장 아끼셨던 세 제자, 베드로, 야고보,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신 사건, 바로 그 변화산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곧 있을 십자가 사건이라는 그 엄청난 일을 앞두고 제자들이 어, 뭐랄까 영적인 시선을 예수님께 더 확고히 두기를 원하셨던 거죠.
그 산 위에서 정말 영화 같은 장면이 펼쳐지잖아요. 예수님 모습이 막 빛나고 심지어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대화까지 나누고 와, 정말 상상만 해도 대단한 광경인데요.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제자들 반응은 어땠을까요? 여기서부터가 진짜 좀 흥미롭습니다. 묵상집을 보면 제자들이 글쎄 그 중요한 순간에 잠이 들었다는 거예요. 쿨쿨.
네, 맞아요.
그러다 깨어난 베드로는 또 그 엄청난 광경의 의미를 생각하기보다는 어, 주님 여기 너무 좋으니까 초막 셋을 지읍시다. 이렇게 제안을 하죠.
네, 바로 그 지점입니다. 이게 오늘 묵상의 핵심이랑 딱 연결이 되는데요. 베드로의 제안이 뭐 나름 경외심의 표현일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음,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이루실 그 구원 계획, 그 본질보다는 당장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뭘 할 수 있을까? 이 인간적인 생각, 행동 계획에 마음이 먼저 갔다는 걸 보여주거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눈앞에 보이는 놀라운 현상이나 뭐 선한 의도에서 나온 행동이라도 그게 때로는 하나님의 더 큰 그림, 그 핵심에서 우리를 좀 벗어나게 만드는 그런 분주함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
정확합니다. 하나님의 계획과 또 우리의 열심, 그 사이의 어떤 미묘한 간극 같은 거죠. 그래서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시는 거잖아요. 빛나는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오죠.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. 나는 그를 좋아한다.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. 이렇게요.
네. 묵상집 표현을 빌리면 하나님께서 제자들의 그 흐트러진 시선을 다른 데 팔린 마음을 오직 예수님께로 그냥 확 모으신 거예요. 강하게. 모세도 엘리야도 다 사라지고 정말 예수님만 딱 보이게 하신 거죠.
네.
이 이야기가 그냥 과거의 어떤 사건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져줍니다. 묵상집에서도 이렇게 묻고 있잖아요. 혹시 여러분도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이 우리 삶 가운데서 행하시는 그 핵심적인 일 외에 자꾸 다른 부수적인 일들에 정신이 팔려 있지는 않습니까? 하고요.
아, 찔리네요.
그렇죠. 또 이런 질문도 해요. 아직 하나님의 뜻이 뭔지 분명히 듣지도 못했는데 그냥 내 열심으로 뭔가 빨리 시작하고 싶은 그런 조급함은 없습니까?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분주함, 우리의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, 심지어 겉으로 보기엔 되게 좋아 보이는 우리의 계획들까지도 좀 잠잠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는 걸 깨닫게 하죠. 이게 바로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계획에 우리 시선을 다시 맞추도록 이끄시는 어, 그런 과정일 수 있다는 겁니다.
와, 그렇군요.
그래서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. 우리의 마음이 막 여러 가지 생각 또 분주한 계획들로 흐트러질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잠시 멈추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 시선을 다시 예수님께 딱 맞추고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것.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. 이 명령처럼요.
네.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저희도 또 여러분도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참 좋겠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내 삶에서 오직 예수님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하시려고 조용히 이렇게 치우고 계신 내 마음속의 초막은 과연 무엇일까? 네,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요. 그 분주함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런 복된 하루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 묵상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